안녕하세요. 큐오필의원의 최철 원장입니다. 필러 부작용, 특히나 육아종이 생겼을 때 과거에는 절개를 해서 제거 수술들을 많이 시도를 했는데요. 결과들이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필러가 몇 년 동안 이게 변성이 일어나요. 주변 조직들이 대표적인 게 면역세포들이 막을 형성해줘. 이걸 우리가 캡슐화라고 그러는데, 이런 막을 형성하고 주변이 과도한 콜라겐이 생기는 섬유화 변성이 일어나면 이런 필러 입자들이 조직하고 완전히 떡이 되기 때문에 절개하고 들어가도 긁는다고 해서 긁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거가 잘 안 된 경우가 많고, 무리하게 정상 조직까지 긁으면 함몰이 일어난다든지 과도하게 제거를 하게 되면 그때 어떤 자극으로 오히려 면역 반응이 심해져서 우리 몸에서 육아종이 절개 수술 후에 오히려 더 커지는 이런 경우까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캡슐화나 섬유화라는 조직 변성을 해체를 시키면서 필러를 빼내야 되는데 절개 수술로는 그렇게 할 수가 없고, 제가 여러 가지 시술을 경험을 해본 결과 비너스 레이저란 이 광선으로 밀어넣어서 레이저를 조사하면서 캡슐화 섬유화라는 필러를 붙잡고 있는 조직 변성을 해체한 후에 흡입으로 제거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도 수술로 인한 흉터라든지 조직 손상 이런 것도 훨씬 적기 때문에 절개 수술보다는 비너스 레이저를 이용한 제거술이 부작용도 적고 훨씬 좋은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